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천하람 안철수 톰과 제리 전략 천안연대. 네, 지금 천하람 후보가 이태원 함께 가자, 안철수와 반 김기현 연대 만드나, 네, 이러한 기사가 엠비엔에서 나왔어요. 네, 결선 투표를 앞두고 전략적인 행보를 하는 게 아니냐, 에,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는데요. 네, 천 후보도 덕담 감사하다. 이 어려운 제삼 당의 길도 꾸준히 노력하신 점을 마찬가지로 높게 평가한다. 네, 이렇게 화답을 하니까 안철수 후보가 이제 한 팀이 됐다고 말하고, 천 후보는 선의의 경쟁도 하면서 힘 모을 부분은 잘 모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우호적인 분위기를 형성을 한 거죠. 네, 그러면서 어, 안철수 후보는 어, 본인이 직접 험지에 출마했다며, 네, 그런 벤처 정신, 도전 정신에 대해 진심으로, 어, 높게 에, 생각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에, 원외의 당협 위원장을 하는 의도를 높이 산다. 에, 이렇게 칭찬을 한 거죠. 그러니까 천 후보가 에, 지금 순천, 네, 순천 당협위원장, 그러니까 험지에 있다라는 것을, 에, 이것을 이제 높이 산 거죠. 여기에 대해서 에, 천 후보도, 어, 안 후보의 제삼 당의 길, 에, 이거를 이제 칭찬한 모습으로, 에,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어, 천하람, 에, 이태원에 함께 가자, 네, 이러한 연대론을 펼칠 거죠. 이게 반, 에, 김기현, 그리고, 에, 뭔가 좀 판도를 바꿔야 된다라는 절실함이 느껴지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안철수 천하람 연대 하나, 네, 천안, 네, 이태원에 함께 가자. 예, 천하람 후보가 안철수 후보한테 이태원에 함께 가자. 네, 이러한 얘기를 한 거죠. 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여론조사 상황을 보게 되면은 김기현 사십사 점 육 퍼센트, 네, 안철수 이십사 점 구 퍼센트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황교안 후보가 십이 점 사 퍼센트, 천하람 후보가 십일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는 정황인데요. 황교안 후보는 지금, 네, 김기현 후보하고 각을 세우면서도, 에, 김기현 후보의 어, 쪽으로, 어, 좀 이렇게 기울어진 부분이 있죠. 근데 지금 천하람 후보나, 어, 지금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위기죠. 지금 위기. 이대로 가다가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에, 하게 되는 겁니다. 에, 그래서 이대로 가다가는, 에, 위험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에, 천안연대를, 에, 제안하고 있는 거고, 에, 반 김기현 연대를, 에, 형성해 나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황교안 후보가 김기현 후보 쪽으로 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네, 그리고 지금 안철수 후보나 천하람 후보 입장에서는, 에, 아주 곤란한 거죠. 앞으로의 행보, 어, 앞으로 김기현 후보가, 에, 결국에는 당대표가 됐다 그러면은, 에, 그때는 이 황교안 후보야 뭐 구제를 받을 수 있겠지만, 에, 그런데 이제 황교안 후보도 부정선거 얘기를 계속한다라면은, 에, 여기서는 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황교안 후보 입장에서는, 에, 본인의 그것이 소신이기 때문에 계속 외치고 나가야 되는 거죠. 이러한 부분이고, 김기현 후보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에, 친윤, 네, 친윤 연대를 구축해 나갈 수밖에 없는 정황이고, 안철수 후보는 대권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안철수 후보는 이대로 가면 본인이, 예, 대권을 잡을 수 없다라는 이러한, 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아예 국힘에서 경선도 통과하지 못하는 그러한 정황이 발생될 수 있는 거죠. 천하람 후보 입장도 에, 지금 이대로 가게 되면은 나중에는 숙청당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천하람, 이준석, 에, 또 유승민, 네, 나경원. 나경원은 이제 굽히고 들어갔지만, 에, 지금 안철수 후보는 애매한, 에, 위치를, 에, 가지고 있는 거고, 천하람 후보나, 에, 또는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 이준석 전 대표는 완전히 이제, 에, 밀림을 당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든 걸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도 판단이 있다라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모든 걸 걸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다. 예, 그래서 천하람 후보, 여기 천, 예, 천하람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모든 걸 다 걸어야 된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예, 천안연대라는 이러한 부분들이 나오는 거고, 이준석 전 대표가 톰과 제리라는 얘기를 했죠. 예, 안철수 없이는 못 살아. 예, 그 톰과 제리라는 그 만화에서 보면은 예, 쥐와 고양이가 서로 으르렁대면서도 또 서로 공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정치라는 것은 끊임없이 에, 상황에 따라 변화되는데, 에, 지금 안철수 후보나, 에, 또는 이준석 전 대표나 천하람 에, 후보나 에, 비슷한 입장에 지금 놓여져 있는 거죠. 에, 비슷한 입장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에, 그렇기 때문에 이 천안연대에 대한, 에, 지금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고, 그리고 에, 황교안 후보 같은 경우에는 에, 지금 아주 강하게 각을 세우는데 언제 또 이렇게 바뀔지 모르는 거죠. 네, 지금까지는 지지율을 올릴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에, 어느 정도 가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은, 에, 김기현과, 에, 손을, 에, 잡는 형태로, 에, 가게 될 것이다. 네, 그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